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칠불사 회동의 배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명태균의 부탁을 받고 김건희가 힘을 써서 김영선을 창원의창 보궐선거에 공천을 줬지요. 보궐선거라서 국회의원 얼마 해먹지도 못했는데 총선을 앞두고 갑자기 김영선을 밀어내고 여기에 현직 검사 김상민을 꽂아 넣으려고 한 겁니다. 보궐선거 당선 이후에 세비 절반을 받으면서 함께 권력을 나눠 가졌던 김태균은 당연히 반대했고 김영선은 펄쩍 뛰었습니다. 그런 김영선한테 김건희는 김상민을 밀어줘라. 그러면 내가 너 장관이든 공기업 사장이든 시켜줄 테니까. 결국 돌아버린 김영선이 칠불사에서 이준석과 만나서 이 모든 사실을 털어놓은 겁니다. 이제 확실히 그림이 그려지고 정리가 되는데 정말 경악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국회의원 자리가 장관 자리가 김건희 겁니까? 이렇게 굴러왔던 겁니다. 김건희의 국정농단이 이것뿐이겠습니까? 그야말로 빙산의 일각일 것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 드러납니다. 생방송 백운기의 정치 1번지 출발합니다.